나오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마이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목동의 딸, 광진의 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진입니다. 아, 제가 앞으로. 예, 예. 음악 큐! 아니에요, 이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악 조금만 키워주세요. 사랑도 리콜이 리콜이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추억도 리콜이 리콜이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갈 텐데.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이 난다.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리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리콜이 된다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이진입니다. 와, 정말 정말 너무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광진구 쪽에는 정말 처음, 거의 너무 오랜만에 행사를 오는 것 같은데, 무엇보다 제가 키가 굉장히 큰 걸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데 단상이 이렇게 낮을 줄 알았으면 굽이라도 좀 높은 걸로 신고 올 걸 그랬나 봐요. 뒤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안 보이셔가지고. 아이고, 누구세요? 아이고, 누구세요? 네. 저희 옛날에 저희 팬카페 회장님 잠깐 하셨던 우리, 제 본명은 아직 잘 모르는데 닉네임을 보통 써서, 네. 너무 더 젊어지셨어요. <laughs> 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굽을 좀 높은 걸 신고 올까. 여러분 뒤에 잘 보이세요? 아니, 너무 아쉬운 게 화면에는 항상 제가 크게 나온대요. 네, 등치도 크고 얼굴도 크고 키도 큰 줄 알았는데 직접 보니까 얼굴도 쬐매하고 외모도 조그마고 키도 조그마고 그래갖고 마이진이 아닌 줄 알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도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까치발을 들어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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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아니 오늘 이렇게 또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공연 즐겁게 즐기고 계세요? 네! 누구 어떤 가수가 제일 재밌었어요? 저 이제 한곡했어요. 그래도 그 전에 아마 선배님들께서 저보다 한두 살 다 위셔가지고 춤을 별로 안 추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막내인 제가 이렇게 또 춤을 춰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다음 곡도 어떻게 춤을 한번 쎄가 빠지게 한번 춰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이 작으면요 자, 그 다음에도 신나는 곡 한번 보내드릴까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정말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곡이에요. 혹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이제서 돌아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상사 모두 다 기다렸네. 굳게 닫힌 그 입술 무거운 철모 웃으며 돌아왔네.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 모두 다 안겼네. 말썽만은 김총각 모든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운전 달고 돌아온 김상사. 온 세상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돌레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가자! 말썽 많은 그 김총각 모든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운전 달고 돌아온 김상사. 온 세상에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같이 해주세요. 돌레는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네, 아버님 뭐라고 하셨어요? 앵콜! 앵콜이에요? 네! 즐거우셨어요? 네, 혹시 현역가왕에서 마이진을 봤는데 나는 이 노래가 굉장히 듣고 싶었다 하시는 거 혹시? 네? 네? 밥. 3호에 제가 현역가왕에서 부르지는 않았지만 제 노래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어머니 배 들어온다? 네, 그리고 또 옹이 몽당이 어필 옹이. 자, 그럼 우리 제일 먼저 신청해 주셨던 3호에는 제 노래인데요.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가세요. 네, 이 노래가 제 노래고요. 또 하나 제 노래 몽당연필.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치우고 내 목숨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네, 그리고 한 번 더, 한 가지는 더. 배 들어온다? 배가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 배 들어왔어요, 여러분. 인천 불난 건가요, 혹시? 인천 앞바다에 배가 들어온다. 안녕하십니까? 또 우리 한 가지 뭐 하셨죠? 옹이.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네, 감사합니다. 설레는 이밤 나의 이름 자, 끝났습니다. <laughs> 네, 아주 여러분의 사랑을 너무 많이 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전국을 돌면서 또 이제 심지어 제가 <laughs> 가까운 광진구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자, 이번에는 방금 이렇게 들려드린 전주가 나온 예, 맞습니다. 제 노래 중에 또 아까 사랑의 리콜에 이어 행복은 비울수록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 가사를 조금 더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 노래예요. 행복은 비울수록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좋으시면 또 한번 앵콜 외쳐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혹시 휴대폰이 계시다면요, 휴대폰에 후레쉬를 켜주실 수 있으세요? 휴대폰에 후레쉬를 켜고 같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네, 조용하게 불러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했다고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네, 이 노래는 사실 제가 세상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보다는 조금 덜 살았지만 그래도 이 어른들과 제가 대화를 나누면서 느끼는 또 그 감정이 저에게는 또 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현역 가왕을 하기 전까지 저도 가수다 보니까 잘 되고 싶은 욕심, 뭐 또 이걸 갖고 싶은 욕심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현역가를 하면서 정말 내려놓고 그때 그래서 정말로 빈손이라는 곡을 했을 때 제가 모든 걸 내려놓고 정말 즐기자 그런 마음으로 욕심 없이 나는 이 무대에서 멋지게 부르고 내려가자라고 했더니 그게 마음이 진심이 통했는지 그 노래랑 너무나 잘 맞아서 여러분들께 전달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 덕분에 네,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제가 결승곡에 불렀던 옹이라는 곡도 저에게는 가수 생활 10년 차 접어들 때 그 곡이 또 저에게는 너무나 와닿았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마음을 담아 그때 그 심정을 담아 불렀더니 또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행사를 오면서 꼭 한 분을 인사를 드려야겠다라고 넌지시 저에게 귓속말을 해주셨던 분이 계신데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그 중에도 또 서울시의회 김영옥 의원님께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이 행사를 치를 수 있게 저기 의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의원님하고 저랑 키가 비슷해서 올라오셔야 돼요. 네, 그 자리에서는 아무리 인사해도 안 보이시거든요. 예, 저랑 비슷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작은 고추가 맵다고. 네, 그래서 이번에 정말 우리 김영옥 의원님께서 여러분께 많이 힘을 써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영옥 의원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네.
모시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요. 저기 여러분한테 여쭤봤어요. 어떤 분을 모시고 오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전부 다 마이진 가수님을 하셔서 네, 이렇게 오게 됐고요. 앞으로도 광진구 또 서울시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나 고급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가수 마이진이 왔다는 거에도 큰 박수! 아유, 마이진 박수 소리가 제일 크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즐겁게 저희가 즐길 수 있는 메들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혹여나 제가 저기 뒤에 분들은 제가 잘 안 보이니 요 위를 살짝 올라갔다 올 건데요. 위험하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요. 미시면 안 돼요. 그냥 얼굴만, 제가 정말 얼굴이 작고 키가 얼마나 쬐매난지 그 정도만 보실 수 있게. 네. 그리고 가끔 가다가 예쁘다고 엉덩이 치시는데 여자분들은 괜찮은데 남자분들은 안 돼요. 제 겉모습은 남자 같아도 여자니까 네, <laughs> 살살 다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은 멋진 메들리로 우리 엑나드 댄서팀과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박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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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한 열차야. 짜자자자자자 어두움을 뚫고 나가는 열차야 가자. 죽은 것 사라고 모든 것 버리고 너에게 몸을 실었다.
가는 불빛 따라 신나는 바람이 하나둘 떠오르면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그대 눈 절대로 깜짝아자잔 짝짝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내 양말 신고 내 길을 향해 뭐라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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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좋다 가자. 안녕하세요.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생일이 돌아주어도 서쪽 하늘은 틈새로 새겨있는 바람에 떨어져 꼭 냄새가 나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숨이 차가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숨이 차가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난 여러분 뭐라고요? 18세 이래 모습이 좋다 가자. 하! 감사합니다. 옥하고 터질 것만 같은 노래 동서바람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 가슴이 피우는 길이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여러분 다 같이 잘하셨어요. 가자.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 인생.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아라고. 여러분 아리랑 크게 하나 둘 시작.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고맙습니다.